오늘은 골프 지갑 그리고 볼마커 세트 단체 주문이 있었는데요. 고객님께서는 골프 지갑과 볼마커를 확인하고 직접 포장하시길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스티커를 부착하지 않고 이렇게 박스에 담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스티커 하단에 수기로 받으시는 분들의 성함을 작성해드리고 박스에 담아서 보내드리는 건데요. 이런저런 요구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동호회명, 단체명 각인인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영문 폰트와 동일한 폰트로 각인을 요청해 주셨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 비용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식으로 기업의 로고나 한글 각인을 원하시면 저희가 별도의 도장을 제작해야 해서 추가 비용이 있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골프 지갑을 받으시면 항상 받는 질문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탄성이 있어서 숨이 죽어있지 않은 살아있는 느낌일 텐데 좋은 가죽은 길들여진다고 하죠. 라운딩 한두 번 다녀오시면 이렇게 길들여져 있는 베지터블 가죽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